안녕하세요. 이 식을 먼저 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식을 또 통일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4 플러스 루트 15와 4 마이너스 루트 15를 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곱셈 공식에 의해서 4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15의 제곱이니까 16 마이너스 15가 되겠죠. 그래서 1이 됩니다. 그래서 4 마이너스 루트 15를 이렇게 우리가 바꿀 수 있겠죠. 4 플러스 루트 15분의 1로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식은 이렇게 고칠 수가 있겠죠. 4 플러스 루트 15의 x 플러스 1에 4 플러스 루트 15의 x equal 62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공통된 걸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k를 4 플러스 루트 15의 x로 한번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식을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K, k제곱, k 플러스 k분의 1 equal 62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 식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k제곱 플러스 1 equal 62k죠. 그래서 k제곱 마이너스 62k 플러스 1 equal 0가 됩니다. 그래서 k 값을 우리 근의 공식에 의해서 한번 다시 써보겠습니다. K는 2a 2 곱하기 1 마이너스 b 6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2의 제곱 마이너스 4ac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62의 제곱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62의 제곱 4, 12, 12, 6, 2, 12, 36, 37. 그래서 이걸 더하면은 4, 4, 8, 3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4를 빼면은 요거는 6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840 분의 2가 됩니다. 3840을 우리가 다시 또 소인수 분해를 할 수가 있는데요. 한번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3840, 2920, 2로 또 하면은 9, 18이니까 960, 2로 나누면 480, 또 2로 나누면 240, 또 2로 나누면 120, 또 2로 나누면 60, 2로 나누면 30, 2로 나누면 15가 됩니다. 결과적으로 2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가 있죠. 그래서 요게 2분의 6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의 8승 곱하기 15 이렇게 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다시 한번 쓰면은 2분의 62 플러스 마이너스 2의 4승 곱하기 루트 15가 되겠죠. 네, 그리고 분모 분자 약분을 하면은 31 플러스 마이너스 2의 3승, 그러니까 8이게 되겠죠. 8 곱하기 루트 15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두 가지 경우를 모두 고려를 해야 됩니다. 자, K는 31 플러스 8 루트 15인 경우와 31, K가 31 마이너스 8 루트 15일 때 이 두 가지 경우를 고려해서 근을 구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 31, 8 루트 15 하면은 좀 뭔가 이걸 어떻게 분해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죠? 다시 한번 식을 써보겠습니다. 루트 15에 x고, 자세히 보면은 이게 a고 이게 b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31을 이렇게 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16 더하기 루트 15, 15의 제곱, 여기가 아니네요. 네, 4의 제곱 플러스 루트 15의 제곱 플러스 2, 4 루트 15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a가 4, b가 루트 15인 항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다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4 플러스 루트 15의 제곱. 네, 요렇게 해가지고 이 형태를 동일하게 맞췄죠. 그래서 이때는 근이 x는 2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4 플러스 루트 15의 x가 이것도 4의 제곱 마이너스 4, 2, 4 루트 15 플러스 루트 15의 제곱으로 쓸 수가 있죠. 예, 요것도 16, 4의 제곱 더하기 루트 15의 제곱 마이너스 2, 4 루트 15로 쓸 수가 있으니까요. 곱셈 공식에 의해서. 네, 그래서 요것도 이제 바꾸면 4 마이너스 루트 15의 제곱이 되겠죠. 근데 4 마이너스 루트 15는 4 플러스 루트 15 분의 1의 2승이니까 결과적으로 4 플러스 루트 15의 마이너스 2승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x값은 마이너스 2라는 것도 찾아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근은 2와 마이너스 2 두 개의 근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